보영이하고 아무리 친해져도
아, 형 지금 눈물 날 것 같아. 야, 진짜 이게 영화 이게 만화에서 나오는 거야, 이거.
아니냐?
드래곤볼에 나오는 그거 아니야? 손오공이 물에 들어가갖고 이만한 고기 이렇게 해서 먹잖아요.
이렇게 구이 말고 훈제.
아, 땅.
응. 애인 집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담백해요.
오, 맛있는데?
민물이라서 비린내 날 줄 알았는데 담백한데?
연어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그쵸?
아니야, 연어는 먹는 거예요? 지방이 있고 얘는 훨씬 담백한데?
아까 그 나무 어디 갔어?
맛있어요.
아, 와사비. 와사비랑 소주랑.
어? 고추냉이 딱 있으면
대박.
이게 아이도 거기가 이제.
저 나무 이제 가져오면 돼.
사냥하는 집이어가지고 나무.
내가 이걸 먹어보다니.
오! 젓가락 있습니다. 네, 여기.
와, 가시 봐. 크다.
두꺼운 게 다 익었어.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절로 나와. 그 소리가 절로 나와.
와, 냄새. 이게 무슨 장난 아니다.
이제 빼면 돼. 빼고.
아, 침다.
오,
많이 드셔보셨네.
이 뼈 부분 다시 구우면 되겠다, 이거.
역시 형이 오니까 좋네. 형이 챙겨주니까 좋아.
야, 박수, 박수, 박수.
야, 이거 한 입으로 들어가, 한 입으로.
이거 다 살이야, 다 살이야, 이거.
닭고기, 닭고기.
뼈가 그냥 절로 나와, 형. 일로 와. 뼈가 알아서 나오잖아, 이거. 뼈가.
와, 크다.
뼈 잘 보고 씹으면서 뼈 있나 확인해.
있어?
있어?
뼈 있어? 뼈가 있구나.
너무 맛있어. 그리고 여기 앞에서 팔아도 사람들 사 먹을 것 같아.
이거 어떠냐? 상상 이상.
상상 이상.
상상 이상.
이 두꺼운 고기살에 숯불향이 배가지고 고기 진짜 맛있다.
이거는 그 생선의 느낌이 아니야.
이건 진짜 생선 같지 않아. 이거 그냥 닭고기 있잖아요.
살도 집어서 먹어.
닭고기 좀 기름기 있는 닭고기 있잖아요.
그 살도 집어서 먹어.
눈 감고 상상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그 맛이에요.
진짜 맛있는 부위가 뭔지 모르지? 어? <gasps> 조금밖에 안 나온다는 볼살.
오,
아유, 양쪽에 두 개밖에 없어.
볼살 저거 봐. 어.
이거.
오,
아유, 이거.
볼살 이거.
<laughs> 눈이 이만해졌어.
형님 주시라고 저렇게 볼살에 한번 맛을 한번.
어때? 어때?
이거예요.
아, 진짜?
근데
진짜 딱 그 요만큼만 나오네.
녹잖아요, 부드럽게.
이 큰 고기도 볼살.
근데 얘는 쫄깃쫄깃해요.
맛있죠, 형님? 그렇지, 쫄깃쫄깃해.
쫄깃쫄깃해?
볼살이.
볼살이야 그러죠.
뉴질랜드 입성 후 처음 맛보는 정글의 맛. 병만족의 두 눈이 휘둥그레질 정도로 맛있는 송어 직화구이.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오늘의 하이라이트, 마오리식 송어찜이 기다리고 있습니다.